그 다음이 계차 수열이에요. 계차 수열은 차이가 점점 뭐 늘어나거나 점점 줄어들거나 규칙이 있는 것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행하고 열 부분을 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저는 고등학교 때 행렬을 배울 때 뭐 알더라도 그 전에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보통 시에서 배워요. 시에서 뭐 문학 배울 때 뭐 어떤 시는 몇 년, 몇 행, 뭐 이렇게 배우잖아요. 그럼 그 행이라는 게 아, 가로를 뜻하는구나. 우리가 가로가 몇 행이 있어서 시가 그렇게 정해지는구나라고 생각해서 저는 아, 행이 가로구나라고 어렸을 때부터 그냥 그렇게 생각을 했었거든요. 왜냐면 행열이라고 했을 때 가로 세로라고 먼저 말해서 행열인가? 라고 생각하기도 하지만 아이들마다 행과 열을 정확하게 어떻게 구분할 수 있을지, 가로 세로를 어떻게 구분할 수 있을지의 그런 약간 팁은 선생님들이나 어머님들이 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저는 맨 처음에 시를 배울 때 아, 몇 행 몇 열이구나 라고 생각해서 그 첫 기억이 그렇게 되어 있고, 뭐 요즘이야 뭐 행열 많이 쓰고 뭐 엑셀에서도 많이 쓰이고 막 그렇기 때문에, 근데 처음에 가로 세로가 좀 헷갈렸었던 적이 있었던 것 같아요. 어렸을 때 생각해 보면. 그래서 그렇게 생각해 보고 행을 적다 보면 이렇게 하고, 뭐 엑셀에서도 행 고정, 뭐 열 고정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그런 걸로 아이들에게 조금 접근해 주신다든지 아이들이 좀 알고 있을 법한 걸로 행열을 좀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하고 1열의 수도 이렇게 적었어요. 그리고 대각선도 이렇게 적었습니다. 대각선도 이렇게 적었어요. 그러면 이제 규칙을 찾아보는 거겠죠? 규칙을 찾아보시면 되겠고요. 짝수, 홀수 있는 부분은 앞에 거에 1을 더하는 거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고요. 1을 제외하고는. 그 다음에 열을 보니까 열은 짝수 번째가 1을 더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네요. 뭐 이런 식으로 각자의 규칙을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요 쓴 방법은 어떻게 썼냐면요. 1 쓰고 2, 3, 4 썼어요. 그 다음에 5, 6, 7, 8, 9 썼어요. 그 다음에 또 연결되는 거죠. 10, 11, 12, 13, 14, 15, 16 썼어요.
그 다음에 제가 파란색, 검은색으로 써서 잘 안 보이실 수도 있지만 17, 18, 19, 20, 21, 22, 23, 24, 25 이렇게 사각형을 만들면서 제곱수를 만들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. 그러면 이 행과 열의 규칙을 보고 대각선을 보니까 대각선의 규칙이 계차수열이구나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죠. 그러면 저는 뭐 1 더하기 2 더하기 3, 1 더하기 뭐 2 더하기 4, 6, 8 이렇게 된다라는 거죠. 그럼 1 더하기 2 더하기 4가 세 번째 수고 1 더하기 2 더하기 4 더하기 6이 네 번째 수이고 네 번째 수는 3 곱하기 3, 3,3 부분이고요. 여기는 4,4 부분이고요. 얘는 5,5 부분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. 그러면 3행 2열에 있는 8을 이렇게 표현합니다. 5행 5열은 얼마입니까? 그럼 5행 5열은 1, 2 대각선이니까 4, 6, 8 이렇게 되겠죠. 그러면 얘는 21이 되겠네요. 이렇게. 아니면 뭐 4행 2열 뭐 이런 것들은 그려서 확인해 보시는 것도 좋아요. 처음에는 어떤 이 표에 대해서 제곱표에 대해서 저는 이렇게 사각수를 만약에 이렇게 끊었을 때 이게 정확하게 눈에 안 들어온다라고 하면 그려보는 것도 저는 추천드립니다. 근데 대부분 1, 2, 3, 4 이렇게 했을 때 5, 4하고 5하고 이렇게 연달아 있는 거 아니고 그냥 계속 순서대로 한 방향으로 올라가는 표들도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것들도 한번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래서 5,5는 21이 되는구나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